감사는 성장해나갑니다. 사무엘하 7장 18절에서 29절 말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의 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주 여호와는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그런즉 주 여호와여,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굽과 많은 나라들과 그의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 견고하게 하옵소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모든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우리의 몸은 여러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감정을 느끼거나 분노하는 등의 다양한 감정 표현을 하게 됩니다. 또 호르몬 때문에 신체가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우리 몸에 분비되는 많은 호르몬들 가운데 감사와 관련된 호르몬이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인데, 세로토닌은 우울증과 짜증내는 감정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입으로 감사를 표현할 때 세로토닌이 우리 몸에 분비가 되고 우리의 마음은 차분해지고 편안하게 된다라고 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 함께 읽은 인물인 다윗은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에서 왕위가 끊어지지 않게 하시며 영원한 집을 세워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들었던 다윗은 하나님께 차분하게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다윗은 본문 속에서 어떤 제목으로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앞으로 행하실 일들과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셨습니다. 21절을 보십시오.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아멘. 자신과 자신의 집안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을 뜻을 알게 된 다윗은 하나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갈 길과 방향을 알려주시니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과거의 죄인이었고 지금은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으며 앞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임을 가르쳐 줍니다. 장차 하나님 나라로 우리를 인도하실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늘을 살아갑시다. 자신의 뜻을 보여주신 하나님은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속해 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구속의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23절을 읽겠습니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굽과 많은 나라들과 그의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셨사오며. 아멘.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속해 주신 하나님은 지금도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블레셋이나 암몬, 모압과 같은 강대국들을 물리쳐 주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어 주셨습니다. 원수들의 손에서 구속해 주신 하나님께 다윗은 깊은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하여 우리를 의인으로 인정해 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늘을 살아갑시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하나님께서는 항상 좋은 것을 주시며 반드시 약속을 지켜주시는 분이시기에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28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아멘. 하나님은 결코 거짓을 말씀하지 않으시고 참되고 진실하신 말씀만을 주시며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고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진실하신 성품을 깨닫고 하나님께 기쁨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미쁘신 분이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난다 할지라도 지팡이와 막대기로 반드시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감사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지키시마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을 올려드립시다. 성도 여러분, 감사는 성장해 나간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작은 것에 감사하면 하나님은 감사하는 우리에게 중간 것을 주십니다. 중간 것에도 감사할 때 하나님은 큰 것을 주십니다. 큰 것에 감사하면요, 더 큰 것을 주십니다. 감사할 때 감사의 크기가 성장할 뿐 아니라 우리의 신앙도 성장해 나갑니다. 그러므로 범사에 감사합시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먼저 모든 것이 주께로 왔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욥이 고백한 것과 같이 내가 가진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음을 항상 기억하고 살아갑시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주셔도 감사하고 거두어 가셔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내 것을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사용합시다. 내가 가진 것을 나를 위해서만 사용하려 하면 만족과 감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항상 부족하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의 영광과 다른 이들을 위해서 사용합시다. 항상 풍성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고 구속의 은혜를 주시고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알게 되었을 때 다윗은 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다윗처럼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예수님의 보혈로 구원을 받았으며 우리를 항상 지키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갑시다. 우리가 감사할 때 하나님은 더 큰 감사의 제목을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게 주신 주의 은혜를 기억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살게 하옵소서. 모든 것이 주의 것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을 위해 내가 간 것을 사용할 수 있는 지혜와 감사의 마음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소서. 나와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소서. 우리 교회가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하소서. 복음 전해야 할 한 사람이 생각나게 하소서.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며 열매 맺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